우리 출애굽기 7장에서부터 우리 11장까지 이제 또 12장까지 10가지 이제 재앙이 계속 이제 나옵니다. 완강하고 완악한 이 바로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제 애굽을 심판하죠. 어제 첫 번째 우리 재앙을 살펴봤습니다. 우리 나일강물, 생명의 젖줄인 그 나일강물을 피가 되게 하는 피재앙. 그리고 오늘 둘째, 셋째, 넷째가 나옵니다. 이 개구리, 이 파리, 계속해서 악질, 독종, 그리고 우박, 그리고 메뚜기, 흑암, 이 9가지 재앙을 거쳐서 마지막 열 재앙은 이제 장자를 치는 재앙입니다. 이것은 단지 이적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왜 이 10가지 재앙이냐? 이 10가지 재앙 속에 이 우상들이 가득 넘치고 있어요. 제가 시간 관계상 자세하게 애굽 사람들이 섬기는 10가지 우상에 대해서, 귀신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다 나일강에도 왜 바로가 아침에 그렇게 나갔다 두 번이나 미리 표현하고 있느냐? 그 나일강 신을 섬기는 거죠. 우리로 말하면은 타종교인들이 새벽 가서 예불 드리고 새벽부터 정한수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 같은 거예요. 이 깨구리도 오늘 나오는데 이 깨구리는 다산의 풍요의 신입니다. 그래서 깨구리 여신을 섬겼어요, 실제적으로. 그리고 그들은 곤충, 파리, 이런 것들 다 신의 이름을 붙여가지고 그들이 복을 달라 그러고, 그 9번째 흑암의 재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애굽의 큰 신 가운데 하나가 태양의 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 그 장자도 그 애굽 왕 바로 자신이 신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결국은 이 10가지 재앙은 그 애굽 속에 있는 도사리고 있는 이방 땅에 있는 우상을 물리치고 악한 영을 물리치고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도 살펴봤지만은 여호와를 알리라. 모세야 아론아, 그 들여보내는 것은 그 땅에 여호와만이 구원자라는 것을, 여호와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그것을 이제 드러나게 하는 것이죠.
오늘 여기 바로 보면은 7장에서부터 이 10가지 재앙, 이미 4장에서 바로가 완악할 거라고 예언을 했는데 그렇게 쉽사리 호락호락 내주지 않습니다. 10가지 재앙 끝에 내주는데도 마지막 출애굽기 14장에 가보면은 또 마음을 완악하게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낸 것을 후회해가지고 또 말을 끌고 마차를 끌고 오잖아요. 결국은 다 애굽의 군대가 수장이 돼요. 여기 7장에서부터 14장까지 12장 예수의 보혈의 역사는 어린 양의 역사하는 것 외에는 계속해서 완악하다, 완강하다, 이게 끝도 없이 흘러나옵니다. 따라합시다. 완악한 바로의 영. 이 바로의 속에 역사는 애굽의 그 우상의 영, 완악한 악한 영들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이건 바로와의 싸움이 아니고 이 영적 대결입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려준 것은 바로 애굽의 신들과 이방 잡신들과 싸우라는, 그래서 영적 전쟁에서 여호와 니시 승리하라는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완악한 바로의 영, 오늘도 9절에 15절에 32절에 이 완강하게 완악하게 버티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우리 싸움은 에베소 6장 12절에 혈과 육이 아니에요. 사람과 싸우면 안 됩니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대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처럼 믿음에 굳게 서서 저들을 대적하고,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처럼 따라합시다. 마귀를 대적하라. 아멘이십니까? 음부의 권세가 마태복음 16장 18절에 오늘도 교회를 공격하고 있는데 넋놓고 앉아있으면 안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우는 사자처럼 지금도 삼킬 자를 찾으려고 두루 돌아다니고 있어. 에베소서 4장 27절에 마귀가 틈을 탑니다. 그렇기 때문에 깨어 우리는 믿음에 굳게 서서 저를 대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1절에서 15절 이 깨구리 재앙, 그리고 16절에서 19절 티끌이 이가 되는 이 재앙, 그리고 20절에서 32절에 이 파리가 가득해진 이 재앙, 이 속에 역사하는 영이 있다는 거예요. 완악한 바울의 영이 있다는 거예요. 그 영이 뭐냐? 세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1절에서 15절은 바로 어떤 영이냐? 이 악취의 영입니다. 따라합시다. 악취의 영.
이 더러운 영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왕강에서 말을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땅에 깨구리들이 나오게, 이 깨구리를 풍요와 다산의 신으로 섬기고 있는 저들에게, 야, 깨구리가 너희에게 복을 주는 게 아니다. 그 속에 뭐가 있느냐? 이 더러운 영이 있다. 악취의 영이 있다. 여러분, 이 첫 번째 재앙이 물을 피리 되게 하는 것은 바로 이 사망의 영이에요. 저들은 나일강 앞에 가서 무릎을 꿇고 제사 드리고 떡을 드리고 고기를 드리고 향을 피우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일강이여, 우리의 젖줄인 생명의 줄인 우리들이여 복을 주시옵소서. 한강 앞에 가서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는 것이 나일강이 복을 줍니까? 나일강을 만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아닙니까? 그 사망의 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사망의 영은 뭐냐? 악취가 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7장 21절에도 보면은 악취가 났다 그랬어요. 그 생명의 강에 물고기 떼가 다 죽어버리니까 그게 악취가 났다. 오늘 여기 깨구리 재앙에서도 이야기하는 게 뭐냐? 깨구리 시체가 그 애굽 땅에 가득하니까는 그 깨구리가 썩어가는 그 냄새, 물고기가 썩어가는 그 냄새가 가득한 거예요. 여기 한번 보십시다. 8장 14절, 자, 13절 14절 보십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깨구리가 집마당과 밭에서 나와서 죽은지라. 14절 시작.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여러분, 깨구리 신들이 가득한 깨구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죽은 깨구리 시체를 치우지도 못한 얼마나 많은지 이게 한두 마리가 아니한 거예요. 온 땅을 뒤덮어버렸어요. 그들이 다 죽어버리니까는 그야말로 코를 막고, 이 악취는 더러운 걸 말합니다. 여러분, 이 귀신 속에는 실은 더러운 게 있는 거예요. 풍요, 다산의 신 속에는 더러운 악취가 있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나게 하면서 이 심판을 통해서 여호와만이 구원자라는 것을, 참신이라는 것을 드러내게 해서 애굽으로 하여금 바로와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도 하여금 여호와만 섬기려 하려는 심판 속에 담겨진 구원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스가랴 13장 2절에 보면은 메시아가 오면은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 땅에 우상을 제거하고 이 땅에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게 하실 것이라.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41절에 마귀와 그 사자들이 결국은 영영한 불에 들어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마가복음 5장 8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오늘도 더러운 귀신이 각 사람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불신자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예수의 이름만으로 쫓아낼 줄로 믿습니다. 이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누가복음 6장 18절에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 사도행전 5장 15절 16절에 보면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이 괴롭게 하는 영, 이 고난의 영, 이 더러운 영아, 우리 성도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세상에서 떠나갈지어다. 맨날 고난을 두려워하고 괴롭다 괴롭다 못 살겠다 하면서 악하고 더러운 짓만 행하는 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무리 노력을 해도 깨끗하게 살려고 해도 자꾸 죄의 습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영과 혼과 몸이 더러워서 정결하지 못하고 깨끗하지 못해서 쓰임받지 못하게 하는 이 더러운 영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악취가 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악취는 누가 나게 하느냐? 이 더럽게 하는 영들이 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의 뜻은 뭐냐? 똥파리예요, 똥파리. 예, 더러운 이 냄새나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의 사망을 생명의 향기로 바꾸는 이 그리스도의 향기, 예수의 이름으로 더러운 영은 떠나갈지어다. 악취가 떠나갈지어다. 은행 심사에서 더러운 욕을 하게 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쌍욕을 하고 이 말도 되지도 않는 거예요. 교회 안에 더러운 영들이 돌아다니니까는 악취가 나는 거예요. 사람 냄새 나는 거예요. 죄의 냄새 나는 거예요. 성령의 아로마가 퍼져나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슨 영을 대적해야 되느냐? 따라합시다. 무능한 영. 자, 깨구리 영에 의해서 티끌이 이가 되는데 16절에서 19절 보면은 보세요. 이 요술사들이 자기도 지팡이를 던져 뱀이 되게 하고 그리고 이 나일강의 물을 가져다가 피가 되게 하기도 하고, 그리고 요술을 피워가지고 깨구리도 만들어요. 이게 뭐냐? 귀신들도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첫째, 두 번째 재앙에서 저들은 끝나고 맙니다. 저들의 능력이 나타나질 않아요. 언제부터? 셋째 재앙부터. 셋째 재앙이 뭐죠? 어? 땅에 티끌이 이가 되는 15절에서 19절입니다. 티끌이 이가 되는데 요술사들이 해보려고 그래요, 자기들도. 그런데 못하면서 이것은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맙니다. 자, 보세요. 17절에 그들이 그대로 행할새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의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의 가축에 기어오르니라. 자, 18절에 시작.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따라합시다. 못하였고. 여러분, 이 귀신은 결국은 무능한 영입니다. 전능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뭐 과학 만능 시대에 뭐 좀 자율적으로 행하고 뭐 하는 것 같지만요, 들어가 보면은 못하는 게 더 많아요. 하나님은 능히 못할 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요, 마귀 하나님을 대적하는데 우리로 하여금 마귀가 능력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속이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로 왕에게 가서 요술사들이 18절 말씀에 19절 말씀에 시작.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다. 그래도 완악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하나님의 손가락입니다. 여러분, 이 손가락 하나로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거예요. 요술하고 요술로 뭔가 해보려고 했지만은 첫째, 둘째 재앙까지는 됐지만은 셋째 재앙부터 요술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요술 부리지 마세요. 요행 피우지 마세요. 거짓 이적의 표적에 넘어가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찌 요술하고 하나님의 권능하고 비교할 수가 있겠느냐. 창세기 17장 1절에 하나님은 요술을 비우는 분이 아니라 그분 자체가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엘샤다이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엘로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 여호와 이름으로 오신 분이 누굽니까? 능력의 예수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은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서 1장 18절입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바로 하나님의 지팡이요. 이것은 원수 사탄마귀 무능한 영을 무찌를 수 있는 강력한 무기인 줄로 믿습니다. 이 무능한 영이 들어가게 되면요, 악취영이 들어가면 그 사람이 더럽게 되고, 무능한 영이 들어가 보면은 뭐 한두 가지 되다가 이제 안 되네, 더 이상 못하겠네, 한계에 부닥치네, 안 되네, 요술 피우다가 더 이상 못하다고 하는 것처럼, 나 안 돼, 인생은 내 힘으로는 안 돼, 내 실력으로는 안 돼 하면서 나자빠지게 만드는 것이 이 무능한 영의 실체라는 것을 깨닫고, 할 수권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9장 23절 말씀처럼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고 능력의 십자가 붙들고 무능한 영과 싸워서 승리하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리스도 안에 무기력한 영이, 무능한 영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골리앗과 싸워 승리할 수가 없다, 저 큰 산을 무너뜨릴 수 없다, 그러면서 비굴하게 살고 넘어지고 자빠진 상태에서 자기 신세를 한탄하면서, 나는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이래서 못해, 저래서 못해, 예수로 명하노니 이 무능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의 무능함을 드러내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재앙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무슨 영이냐? 바로 거짓의 영입니다. 오늘 여기 <clears throat> 20절에서 32절까지 세 번째 우리 영인 대적하는데, 바로 넷째 영인 피개구리, 이 다음에 나오는 이 파리, 쇠파리, 아주 강력한 파리, 한번 쏘면은 얼마나 아픈지, 이 파리의 영을 대적한다는 건 뭐냐? 바로 거짓의 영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똑같은 거예요. 10가지 재앙 속에 있는 귀신은 뭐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전부 다 한 묶음으로 돌아가는데 여러 가지 모습을 다양하게 카멜레온처럼 나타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바로가 얼마나 거짓말에 능수인지 밥을 거짓말하듯이 하는 게 아니고 <laughs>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있어요.
벌써 보세요. 이 개구리 재앙 때부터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 하니 8절에 바로가 모세에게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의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만약 그렇게 하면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그래서 모세가 기도해가지고 개구리를 떠나게 했어요. 그러면은 백성을 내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제사 드리러 예배 드리러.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15절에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쉬게 있게 됨을 보았을 때 그 마음이 다시 완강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아서 이와 같이 말씀하신 것 같다. 벌써 거짓말하잖아. 숨 쉴만 하는 악취가 없어지니까 이제 숨 쉴만 하니까는 또 완강하게 거짓말하고 있잖아요. 아주 변심하는데 아주 능수입니다. 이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숨 쉴만 하면 또 거짓말하고, 숨 쉴만 하면 또 죄짓고, 막 어려울 때는 막 나 도와달라 도와달라 그러다 좀 숨 쉴만 하면은 하나님께 약속 깡그리 잊어버리고. 따라합시다. 숨 쉴만 하면 또 거짓말하고 또 변심하고 또 대적하고. 요요요요, 거짓의 영, 간교한 영은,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오늘 여기 또 보세요. 여기 8장에 보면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오늘 여기 25절을 보십시다. 시작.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따라합시다. 이 땅에서 제사를 드리는데 이 땅에서 드리라. 뭡니까? 세속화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냥 애굽 땅에서, 애굽에 속해가지고 뒤섞여가지고 이게 여호와를 섬기는 건지 마귀를 섬기는지 귀신을 섬기는지, 개구리 다 섬기고 강물 섬기고 그런 현장에서 또 보세요. 안 됩니다. 우리는 광야에 가서 예배드리겠습니다. 구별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다. 여기 28절 봅시다. 시작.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 드릴 것인즉. 따라합시다. 너무 멀리는 가지 마라. 뭐 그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할 거 있냐? 대충대충 하면 되지. 너무 멀리 가지 마라. 뭐 새벽기도다, 철야다, 서야다, 뭐 십일조다, 헌금이다, 전도다, 그거 하지 마라. 대충대충. 뭐 그런다고 해서 뭐 하나님이 상주나 하면서 그렇게 할 거 없다. 여러분 보세요. 파리가 없어지면 제사 드리게 하겠다 놓고 또 마음이 변하고 32절에 완강하게 부리잖아요. 여러분 10장 10절에 보면요, 막 또 재앙 끝에 야 가되 자녀는 두고 와라. 장정만 가라. 뭡니까? 우리로 하여금 너만 예수 잘 믿어도 돼. 다음 세대는 신경 쓰지 마.
여러분 10장 24절에 보면은 가축은 두고 가라, 소떼, 양떼 이건 다 두고 가라. 이게 뭐예요? 야, 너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십일조 드리지 말고 헌금을 드리지 말고 성경은 드리지 말고 너 몸뚱아리만 가서 예배 드려. 이런 전략이 있는 거예요. 이게 미혹의 영이에요. 디모데전서 4장 1절 말씀에 보면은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말세에는 귀신들이 나타나 거짓과 미혹으로 사람들을 유혹한다고 했으니 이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결국 보냈습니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계속 미혹만 하고 속임수로 하는 거예요. 이 속임에 넘어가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에 보면 마귀는 거짓의 아비요 거짓말쟁이라고 그랬어요. 거짓의 우두머리. 입만 뻥끗하면은 거짓말이 나오는 것은 그 속에 거짓의 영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말 안 하려고 그래도 자꾸 위기를 모면하려고 그러고 순간적으로 어려움을 모면하려고 그러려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고 사람과의 약속을 지키지 아니하는 이 신실하지 못한 것은 전부 다 거짓의 영입니다. 소원해놓고도 약속해놓고도 끝까지 가지 못하는 것은 이 전부 다 마귀의 유혹에 타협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핑계를 대게 하고 마귀는 귀신의 영이요 핑계의 영이요 이 더러운 영, 이 악취의 영, 완고의 영. 여러분 거짓말하는 사람 치고요 완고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여러분 자녀들에게서 거짓말하는 영은 떠나갈지어다. 정치인들 속에 거짓말을 해놓은 연말해놓고 저말해놓고 요때 다르고 그때 다르고 이때 다르고 간교한 영들 이 정치판에서 떠나갈지어다. 나에게서 진실의 영, 진리의 영, 성령만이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맺습니다. 참 보십시오. 오늘 놀라운 것은 이런 심판 속에서도 구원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 백성을 구별하여 보호한다는 거예요. 고센 땅입니다. 여기 22절 읽어봅시다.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따라합시다. 구별하여 그곳에 파리가 재앙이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내가 알게 할 것이니 내가 내 백성과 내 백성 애굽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적이 있으리라. 따라합시다. 구별. 여러분 오늘도 구별된 백성이 되어야 이 바로의 악한 영을 대적하고 악취의 영을 대적할 줄로 믿습니다.
구별되어야 무능한 영혼과 대적하여 승리하고 거짓 영과 싸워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저들을 구원해내는 것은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예배하는 민족으로 백성으로 삼기 위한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우리가 완악한 바로 속에 역사하는 그 악한 영을 우리는 대적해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날 그때 수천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은 더 마귀가 이 땅에 쫓겨 내려와 가지고 더 득실거리고 더 역사하니 어쩌면은 바로 때보다도 지금 더 강력하게 이 더러운 영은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 무능한 영은 역사하고 있어요. 이 거짓의 영은 넘사에서 이단이 그렇게 많아지는 이유가 뭐냐? 오늘 가치관에 혼돈이 오고 왔다 갔다 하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모르게 하는, 이게 맞는가 저게 맞는가 왔다 갔다 하는 이 거짓의 영을 예수의 거룩한 이름으로 보혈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우리 두 손 들고.